다 같이 기도하심으로 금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저희들에게 힘이 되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시고 저희를 축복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매 순간마다 원망과 불평 속에 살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능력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힘들 때 기도하고 기쁜 일 있을 때 하나님 찬양하는 것으로 저희들의 인생을 삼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듣습니다. 이 말씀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듣는 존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구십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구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구십삼 장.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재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느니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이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구십육 장 한 장 더 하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육 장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오십오 절부터 오십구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오 절부터 오십구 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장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오십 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제 오늘로서 이제 마무리 짓게 됩니다. 상당히 난해한 부분이고 이해할 수 없는 내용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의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땅에 속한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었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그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말씀을 이해한다면 그것은 믿음을 갖기 전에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아들 통해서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겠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가 눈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또 비치신 예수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내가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장이가 되리라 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여러분, 너희는 유대인이고 그를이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 난 안다. 아, 너희들이 나를 거짓말장이로 여기는 것은 무엇 때문에 그러냐면 하나님을 알지 못한 상태에서, 즉 귀신 들린 자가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기 때문에 너는 거짓말장이라고 얘기하지만 나는 그렇지 않다. 나는 하나님을 알고 있다. 이 얘기 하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그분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을 증거해야 되겠고 나는 그분을 알기 때문에 그 말씀 지킨다라는 어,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일이라고 하면 교회에서 봉사하고 설교하고 설거지하고 그리고 선교하는 것을 하나님의 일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정확하게 말씀하셨냐면 하나님의 일이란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를 믿는 것, 즉 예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일이란 상당히 힘듭니다. 어떤 게 가장 힘드냐면 믿는 것이 가장 힘듭니다. 많은 사람이 하나님 믿으라 라고 얘기하지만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죽했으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나를 믿는 것이 하나님 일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전체를 통해서 가장 중시하는 게 뭐냐면 나를 믿어라. 그럴 때 너희들이 하나님 나라를 영광으로 얻는다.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어, 예수님께서 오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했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이제 무슨 말씀이냐면은 어, 아브라함이 이제 이삭을 낳지 않습니까? 이삭을 낳았을 때 기뻐한 것은 어, 몇 세대, 그러니까 내가 진짜 아들을 낳았구나, 백 세 아들을 낳았구나, 너무 감사하다. 요 단순한 이제 눈앞에 보이는 그 아들만 이제 탄생에 대해서 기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디까지 기뻐하는 것이냐면 이 아들을 통해서 어디까지 낳게 되죠? 어, 예수를 낳게 되는, 후손이 이제 낳게 되는 그런 것까지 임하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 어, 이 아브라함이 기뻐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지금 이 예수님이 아브라함의 얘기를 해요. 아브라함의 얘기를 하자 이 어떤 얘기를 하게 되냐면 유대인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십 절 말씀, 유대인들이 이르되 내가 아직 오십 세도 못 됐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나이가 이제 오십 세가 못 되었다고 얘기하는데 예수님의 생애가 서른세 살로 끝나지 않습니까? 어, 예수님은 그 뭐야 간고와 질고를 많이 겪었기 때문에 실제 나이보다 나이가 많이 들어 보였다고 이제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제 성경에 관련된 그 사진들을 보게 되면 천사도 그렇고 성경의 주인물도 되게 되면 아주 잘생기게 그렸습니다. 여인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 근데 실제적으로 예수님은 어떤 분이었나 이제 이사야도 말씀하고 있지만 예언하고 있지만 유대인들이 정확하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오십 세도 못 되었는데 이게 뭘까요? 그 당시 사람 평균 연령이 한 사십오 세 정도밖에 안 됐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오십 세도 못 되었다는 이 얘기를 하는 것은 뭐냐면 나이가 아브라함에 비해서는 훨씬 더 낮은 것을 뜻하지만 고생을 많이 하셔서 실제적인 나이보다 더 많게 보였다는 거죠.
어, 너희가 내가 오십도 못 됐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이 얘기하시죠. 어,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선언하셨어요. 나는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부터 이미 존재하고 있었다. 예수님의 말씀은 내가 오래전부터 있었다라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영원부터 계신 하나님과 동일한 존재로 밝히신 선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가 시작부터 계셨고 마지막 날에도 그리고 영원히 계시는 분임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사 절 말씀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에 있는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이사야 사십삼 장 십삼 절 말씀에 과연 태초부터 나는 그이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구십 편 이 절 말씀에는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조성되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다 이 얘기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만물이 존재하기 전부터 이미 계셨던 분이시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고 앞으로도 영원히 계실 분이심을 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에만 예수님이 아니에요. 과거에도 계셨고 오늘도 계셨고 미래에도 계시는 분, 그리고 영원히 계시는 분이 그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이 영원 전부터 계셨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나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나를 속일 수가 없습니다. 양심껏 주님 앞에 얘기해야죠. 예수님께서 유대인을 향해서 너희가 거짓말장이다, 마귀의 자식이다 얘기한 것은 뭐냐면 조상부터 다 알고 있어요. 아, 내가 누구냐? 나는 너만 아는 게 아니라 너의 조상의 조상까지 다 알고 있다. 너가 어떤 뿌리에 근거해서 신앙생활을 했고, 그리고 너가 지금 어느 조상의 어, 디엔에이를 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오고 있었다. 너는 너희 아버지가 마귀다. 즉 뭐냐면 어, 온전한 정신을 가지고 그리고 거룩한 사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너 거룩한 것이 마치 정말 너의 진실인 줄 여기는데 나는 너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다 알고 계시는 거죠. 어, 예수님께서 이제 어, 내가 어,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느니라 이 얘기하시자 오십구 절 말씀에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돌로 치려 했을까요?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다 얘기하시는 거죠. 그럼 뭐요? 본인이 하나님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신성 모독이라고 해가지고 하나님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게 되면 엄벌에 처했습니다. 특별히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지금 우리가 이제 이 세상에 많은 이단들이 본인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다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사실은 유대인들이 그들을 봤으면, 만약에 이천 년 전에 그들이 태어났으면 다 돌 맞아 죽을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그걸 아시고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얘기하시죠. 예수님이 참 비겁한 것 같죠. 아니 어떻게 숨어서 나가시냐. 어, 그들을 향해서 더 당당하게 얘기하셔서 천사를 불러다가 그들을 혼구녕 내면 얼마나 좋겠냐 얘기하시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은 자기 때가 아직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십자가에 죽을 날이 이제 지금이 아니라는 거죠. 앞으로 할 일이 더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숨어서 성전에서 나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믿음 생활하면서 어떤 삶을 살게 되면 무조건 공격적으로 사람과 싸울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는 것입니다. 가끔은 침묵도 하고 가끔은 은둔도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어, 요한복음 이제 팔 장 오십구 절이 끝났는데요. 이게 언제부터 시작된 말씀이냐면 예수님께서 유월절 성전에 들어가셔서 그 성전에 있는 사람들과 얘기한 내용이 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부터 팔 장 오십구 절까지 이 내용입니다. 정말 난해한 내용이죠. 유대인들이 질문하는 것에 대해서 차분하게 말씀하셨고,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너희들이 나를 믿을 때 너희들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너희들은 나를 귀신 들린 자라고 하지만 귀신 들린 자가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유대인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마귀의 자식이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진리를 얘기해도 도무지 이해하려고 하지 않는다. 들으려고 하지 않는다. 예수님 답답한 심정이 고스란히 들어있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전도하려고 애를 쓰게 됩니다. 그러나 부딪히는 것은 뭐냐면 그 사람 자체가 문제가 있기보다는 정확하게 예수님 말씀을 빗대어 얘기하자면 마귀가 그들을 장악하게 되면 하나님 말씀 듣지 않습니다. 얌전한데 저분 참 겸손하고 교양 있는 것 같은데 저분이 정말 예수 믿으면 참 좋겠다고 접근하지만 그들이 갖고 있는 심정이, 그들이 갖고 있는 신앙 자, 아, 그들이 갖고 있는 삶의 태도가 하나님 말씀 받지 않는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요? 마귀가 그를 장악하고 있어서 하나님 말씀 듣지 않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로서 이제 요한복음 팔 장이 끝났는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시고 어떻게 해서든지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 믿어야 됩니다라고 권면하고 전도하는 신실한 크리스찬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의 말씀을 저에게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영적인 크리스찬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 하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나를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오늘도 살게 도와주옵소서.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오늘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신실한 크리스찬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는 영혼들에게 주의 말씀이 들어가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내가 왜 아플까 대해서 고민하는 중에 회개가 필요하고 용서가 필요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음을 이해하고 깨닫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와 관련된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귀히 여겨서 하나님의 성전에 다시 불러주실 줄 믿습니다. 여호와의 말씀 듣는 일에 진심을 다하게 도와주옵소서. 또 사랑하는 아들, 딸들이 어디에서 무엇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에 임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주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귀담아듣는 영적인 크리스찬들 될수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아오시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